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오늘은 우리 리플 코인에 대한 우리 차트 분석과 그리고 유월에서 십일월까지의 매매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코인 시장에서는 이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리플 코인 같은 경우는 자, 에스이씨 승소 기대감으로 작년에 한번 칠백사십 원 위로 한번 시세가 나왔고요. 자, 이번에도 자, 재판 승소 기대감으로 이제 시세가 나왔지만은, 어, 이제 재판 결과 나오는 게 계속해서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코인 같은 경우는 약 이억 달러, 네, 원화 기준으로는 네, 거의 이천육백억 정도, 네, 이천육, 거의 뭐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억 정도를 네, 승소 위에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돈을 천문학적으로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소송이 지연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암호화폐 시장에 자, 시가총액 기준으로 일 위가 비트코인, 이 위가 이더리움, 그리고 예, 우리 테더 이런 거 제외하고 그 다음이 이제 리플코인이라서 어, 거의 뭐 거의 글로벌 뭐 메이저 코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 이십구조 정도로 네, 일 퍼센트에 뭐 해당되는 뭐 금액을 네, 일조 이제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대충 뭐 삼조니까요. 네, 뭐 이 중에서도 영 점 일 퍼센트 하면은 네, 삼조가 아니네요. 네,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삼천억이니까요. 네, 삼천억에 대한 거의 자금을 네, 쏟아붓고 있는데, 뭐 요게 지금 네, 쉽사리 네, 소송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리플 씨이오가 이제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향후 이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 이제 결론이 나게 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자, 빠르면 이 개월 뒤면은 오월달, 유월달 해서 유월달 나올 수 있고, 네, 우리 육 개월 뒤라고 하면은 지금 오월달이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뭐 십일 뭐 해가지고 뭐 시월에서 십일월 달 정도까지 네, 여러분들이 네, 승소 기대감이 네, 높아지는 구간까지 조금 더 기간을 길게 보고 매매 전략을 좀 세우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리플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경험하셨듯 자, 비트코인 반감기 때 굉장히 세게 움직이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때 대략 한 사천팔백 그리고 대략 이천오백 정도까지 폭발적으로 시세가 나온 이력이 있고요. 그리고 내년 사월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돼 있으니까 자, 올해 연말 하반기에 이제 에스이씨 재판 결과 나오면서 한번 시세 분출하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 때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예상하면서 여러분들이 유월에서 십일월 달 네, 우리 재판 결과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 부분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대략적으로 한 삼백오십일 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리플코인 홀더분들 중에서 자, 조금 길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앞으로 내년 사월 말까지 네, 중장기적으로 반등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가격은 자, 우리 단기 이제 추세 상단의 가격이 자, 칠백 원에서 칠백 원 중반으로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확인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는 일 차적으로는 칠백 원 오십 원, 칠백 원에서 칠백오십 원, 자, 요 구간을 여러분들이 변곡점으로 체크해서 네, 이 추세 상단 다일 때 네, 여러분들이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제가 리플코인 계속 강조해드렸던 가격이 자, 사백삼십오 원, 삼백팔십 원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 혹시라도 한 번 더 눌러준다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네, 적금 든다 생각하고 일 년 딱 적금 든다 생각하고 여기서 저점의 물량을 확보해서 길게 보유하는 전략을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재는 단기 추세에 네, 칠백오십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 밑으로는 네, 삼백팔십 원, 사백삼십오 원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하시면 되는데, 자, 요 기회가 이제 바로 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일봉상 자, 저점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 자, 요 오백 원 초반 가격, 과거에 이제 저항대죠. 자, 오백삼십 원 부근. 자, 요 가격이 과거에 저항받고 빠지고 저항받고 저항받았던 가격을 강하게 돌파하고 지켜줬기 때문에 당분간 현재가 기준 자, 오백삼십 원과 오백사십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제 강세 전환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단기적으로는 오백삼십과 오백사십 원 지지 여부 체크하셔라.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강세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칠백오십 원, 칠백 원 요 정도 매물대 여러분들이 단기 목표가 설정해서 매도 대응하시고 또 눌렀다가 또 주요 지지라인 안 끼고 반등하는 타점에 재공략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내는 전략들을 우리 리플코인 홀더분들이 좀 설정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리플코인이 자, 주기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오는데 저는 이 시기를 내년 사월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사월에 리플코인이 폭발할 때 고가 매도 전략 같이 네, 공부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비트코인 반감기와 맞물려서 우리 리플코인이 폭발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최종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요 추세가 이어져 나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자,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타점들 계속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잡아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우리 추세 하단 반등하는 타점들 여러분들이 같이 공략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입장하셔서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고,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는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우리 주요 메이저 코인들 매수매도 타점들 추천 문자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카바코인 포함해서 우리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수급 들어오는 자리에서 빠르게 단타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타점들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리플 코인으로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 여러분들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단타 수익 내시고 고점을 매도하고 빠지면 반등 타이밍 다시 공략해서 수익 내는 기회들 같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주말 동안 리플 코인에 대한 우리 실시간 전략들 네, 같이 공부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자, 리플 씨이오가 말하는 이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이내에 재판 결과 나오는지, 그리고 이 확정적인 네, 재판 결과가 나온다라는 기대감으로 한번 시세 수익 내시고, 그리고 결과에 따라서 급등이냐 급락이냐가 결정되게 될 텐데요. 그에 맞춤 대응 전략도 소통방에서 같이 업데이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리플코인 홀더분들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네, 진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가이드라인 전해드릴 거니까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오늘도 네, 우리 스윙 중장기로 바닥에 잡았던 코인을 네, 백 퍼센트 이상 크게 수익을 냈으니까 혼자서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도 네, 소통방에서 매수매도 타점 같이 공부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